안녕하세요. uma입니다. 오늘은 상쾌한 아침을 시작하기 위한 가벼운 10분 스트레칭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누운 자세에서 시작하기에 이부자리에서 일어나기 전 이 움직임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셔도 좋아요. 편안하게 팔다리를 펼쳐 눕습니다. 그리고 잠깐 코로 숨을 마시고 코로 숨을 내쉬면서 오늘 몸의 컨디션을 느껴봅니다. 두 무릎을 세워주고 발은 골반보다 더 넓게, 팔을 좌우로 넓게 펼치고 무릎을 와이퍼처럼 좌우로 가볍게 몇 번 움직여 볼게요. 마시면서 중앙, 내쉬면서 무릎 옆으로. 다시 마시며 무릎을 중앙으로, 내쉴 때 무릎을 반대로 기울입니다. 움직임을 반복하면서 방금 전보다 좀 더 깊게 다리가 내려가질 수 있는지도 느껴보세요. 부드럽게 호흡하면서 움직여봅니다. 이제 고개도 같이 움직여 볼까요? 무릎과 고개가 서로 반대쪽으로 회전되면서 척추와 몸통에서 좀 더 비틀어지는 느낌이 느껴져요. 마실 때 중앙으로, 내쉴 때 무릎 반대쪽으로 고개 돌리며 트위스트. 다시 마시며 중앙, 내쉬며 반대로 트위스트. 이제 다시 천천히 무릎을 중앙으로, 골반 한번 들었다 내려서 위치를 다시 정리해주고, 오른 무릎을 가슴 쪽으로 꼭 끌어안아 정강이 손깍지. 마시고 내쉴 때 무릎을 가슴 쪽으로 더 지그시 당겨봅니다.
이제 왼다리를 바닥으로 툭 뻗어 내려놓고 두 번의 호흡을 더 이어나가요. 무릎을 가슴 쪽으로 꼭 끌어안아줄 때 왼 허벅지와 골반의 앞면도 부드럽게 펴지는 것이 느껴집니다. 이제 손깍지를 오른 허벅지의 뒷면으로 이동하고 숨을 마시면서 오른 무릎을 천장으로 쭉 뻗어 다리 뒷면을 늘려봅니다. 한번 무릎을 구부려서 다리를 풀었다가 다시 오른 무릎 쭉 뻗으면서 발등을 몸쪽으로 당겨보세요. 이때 종아리의 뒷면도 시원하게 늘어나게 돼요. 여유가 느껴지면 다리를 가슴 쪽으로 더 당기면서 오른다리 뒷면을 더 깊게 늘려봅니다. 다시 오른 무릎 구부려 다리를 풀고 오른팔 오른쪽 옆으로 넓게 숨 내쉬며 무릎을 왼쪽으로 기울여서 트위스트. 이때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지그시 눌러 낮추면서 오른쪽 가슴과 무릎이 서로 반대로 깊게 회전되도록. 다시 오른 무릎 중앙으로 돌아와 두 무릎 구부려 세워주고 엉덩이 한번 들었다 내려서 위치를 정리. 이제 반대쪽 왼쪽 정강이의 손깍지 무릎을 지그시 끌어안아 봅니다. 숨을 마시고 내쉴 때 무릎을 꼭 끌어안아주고 이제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툭 뻗어서 오른 허벅지 앞면도 부드럽게 펴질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다시 숨을 한번 마시고 내쉬며 왼쪽 정강이 가슴으로 지그시 당겨보기. 한 번 더 깊게 호흡하며 다리 지그시 가슴 쪽으로 안아주고 이제 손깍지 왼허벅지 뒷면으로 이동. 마시면서 왼다리 천장으로 쭉 뻗어내 왼허벅지 뒷면을 늘려봐요. 다시 왼무릎 가볍게 구부렸다가 마시면서 왼다리 천천히 위로 뻗어내며 발끝과 발등을 몸쪽으로 당겨봅니다. 왼허벅지 뒷면을 더 깊게 늘리고 싶을 때 왼다리를 가슴 쪽으로 천천히 당기면서 다리 뒷면을 좀 더 늘려봐요. 다시 왼무릎 구부려 자세를 풀고 이제 마시며 왼팔 왼쪽으로 넓게 펼치고 내쉴 때 무릎 오른쪽으로 기울여 척추 비틀기 트위스트. 시선은 자신의 왼손끝을 보면서 고개도 함께 회전해 주도록 합니다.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을 바닥으로 지그시 낮춰보세요.
다시 다리 중앙으로 돌아와 발바닥 하나씩 매트. 이번엔 발을 골반 너비로 두고 엉덩이 위치 들었다 놔서 정리해 줍니다. 이때 두 발의 위치는 자신의 무릎 수직 아래 놓입니다. 마시는 숨에 엉덩이 위로 천천히 들어올려 골반 앞면 펴보고 내쉴 때 척추 마디마디를 굴려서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다시 마시면서 엉덩이 위로 가슴과 골반, 복부 앞면이 넓게 펴지고 내쉴 때 척추 마디마디 굴려서 아래로 부드럽게 내려오기. 한 번 더 반복. 마시고 무릎 너무 양옆으로 벌어지지 않게 골반 간격으로 유지. 내쉬면서 척추 천천히 굴려서 아래로. 이제 마시면서 엉덩이 위로 들어 올릴 때 두 팔도 위로 기지개 만세. 내쉬면서 엉덩이와 두 팔을 제자리로 내려놓습니다. 마시며 두 팔과 엉덩이 위로, 내쉴 때 두 손등 크게 서클 그려서 아래로, 골반도 제자리. 한 번 더 반복해요. 마시고 어깨 관절 시원하게 열리는 것도 느껴보고 내쉬면서 제자리. 이제 두 무릎 가슴 쪽으로 꼭 끌어안아주고 손으로 정강이를 하나씩 터치해서 나누어 잡기. 엉덩이 좌우로 흔들흔들 움직여서 골반 뒷면 바닥에 부드럽게 마사지. 이제 손으로 발바닥을 하나씩 나누어 잡아 다리 간격 넓게. 해피베이비 자세에서 골반 몸통 좌우로 흔들흔들 움직여보고 이때 원하면 무릎을 조금 구부렸다 폈다 하면서 골반과 허벅지 뒷면 부드럽게 늘어나게 해주셔도 좋아요. 몇 번 더 왔다 갔다 움직여 봅니다. 중앙으로 돌아와 두 무릎 가슴 쪽으로 손깍지 정강이에 지그시 안아주고 한쪽 옆으로 몸을 돌아 누워지게 해서 배를 바닥으로 엎드린 자세로 이동합니다. 두 팔꿈치 자신의 어깨 아래 하나씩 내려놓고 다리를 길게 한 번씩 뻗어서 다리 위치 정리해요. 이제 고개를 뒤로 천천히 젖히면서 목 앞면 늘렸다가 고개 바닥으로 툭 떨어뜨려 목 뒷면이 늘어나게 합니다. 마시면서 턱끝 천장, 몸 앞면 피부를 느껴보고 내쉬면서 고개 바닥, 목 뒷면의 피부를 느낍니다. 반복해요. 마시면서 턱을 위로 아까보다 더 길게 밀어 올리고 내쉬면서 고개 아래로 툭 목 뒷면 넓어지게.
두 손 가슴 옆 매트 밀어 아기 자세로 이동합니다. 무릎, 발등 바닥, 이마 바닥. 팔 몸 앞쪽으로 한번 길게 뻗어 기지개 펴주고 기어가는 모양 테이블 자세. 어깨 아래 손, 골반 아래 무릎. 발가락 세우며 마실 때 허리를 오목하게 소자세. 내쉬면서 등 동그랗게 고양이 자세. 다시 마시면서 오목한 허리, 가슴 턱끝도 위로. 내쉬면서 등 둥글게 고양이. 한 번 더 마시면서 오목한 허리, 어깨 뒤로 아래로. 내쉬면서 등 동그랗게 아까보다 등을 더 위로 밀어 올려봅니다. 마시며 중앙 테이블 자세로 돌아와 손 한 걸음씩 앞으로 가슴과 머리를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이때 턱이나 이마를 매트에 내려놓고 자신의 가슴 중앙 명치와 겨드랑이가 조금씩 매트로 가까워질 수 있게 해봐요. 여기서 몇 호흡 더 머물러 봅니다. 이제 손바닥 하나씩 매트 짚어 자세 빠져나오고 손등을 이마 아래 포개어 머리 얹어놓고 아기 자세 휴식. 자리에 올라와 앉아서 무릎 꿇고 앉은 자세 두 손 깍지 껴 머리로 기지개 한번 쭉 펴봅니다. 몸통을 오른쪽 왼쪽으로 가볍게 비틀어 옆구리 쭉쭉 늘려보고 다시 위로 기지개, 그리고 손 활짝 펼쳐 풀어서 어깨 넓게 한 번 더 기지개 깍지 어색한 방향으로 걸어주시고 한 번 더 위로 길게 옆구리를 늘려서 오른쪽 왼쪽 아까보다 더 깊게 몸을 비틀어 봐요. 다시 중앙 돌아와 팔 길게 길게 뒤로 위로, 그리고 손깍지 활짝 펼쳐 어깨 제자리 내려놓습니다. 두 팔 크게 서클 두 번 그려볼까요? 마실 때 위로, 내쉴 때 크게 등 뒤로. 이번에 한 번 더 마시면서 두 팔 위로, 팔 디귿자 모양으로 구부리면서 어깨 좀 더 활짝 열어줍니다. 이제 두 손을 허벅지 위에 얹고 편안한 호흡 몇 번으로 이 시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요? 몸이 좀 더 가벼워졌나요? 이렇게 10분만 투자해도 하루를 훨씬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어요. 개운한 몸과 맑은 정신으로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길 바래요. 나마스테.